안녕하세요, 용사입니다. 신의 나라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 빛의 계단. 문이 있는데요. 문이 굳게 닫혀 있고 문에 글자가 새겨져 있나 봐요. 때묻지 않은 마음을 가진 자만이 문을 열 수 있다. 저네요. <laughs> 와, 그대 때묻지 않은 마음을 가진 자여, 신이 있는 곳으로 가도록 해라. 자, 여기에서는 이제 먹을 수 있는 아이템들만 먹고 챙겨 먹고 갑니다. 자, 여기에 보물상자 하나 있죠. 성기사의 방패. 다시 위로 계속 가요. 호걸의 팔찌. 자, 여기 문이 또 있죠. 이 궁전에 신이 계신가? 천사계 수천 년에 이르는 비원. 신을 만날 때가 마침내. 바닥에 금이가 있어요. 이것은... 자, 여기도 무슨 일이 있었나 봅니다. 어떻게 된 거야 이건? 궁전이 엉망진창이잖아. 대체 무슨 일이 있었지? 우리들의 신은 어디에? 이 큰 구멍은 설마 천사계를 덮친 사악한 빛이 신의 나라에도... 신이여, 답해주소서. 대체 어디에 계신 겁니까? 신이시여, 뭐가 있었던 거야? 왜 신은 내 부름에 답해주시질 않는 건가?
먼저 아기로랑 한번 이야기해볼게요. 얼마나 심한 꼴인가. 신의 궁전에 이런 짓을 하다니. 벌을 받아 마땅할 놈들이야. 어쨌든 우선은 어딘가에 신이 계시지 않은지 궁전 안을 찾아보자고. 큰일이네. 이거 정말 위험해. 신의 나라 안 오는 게 나았어. 자, 옥좌도 다 부서져 있고요. 자, 여긴 아무것도 없네요. 신기한 빛이 나고 있습니다. 대단히 거룩한 빛이로군. 아마도 이 위에서 여신의 과실을 바치는 것일 테지. 자, 수호천사 토로여. 여신의 과실을 바치도록 하지. 자, 장로에게서 여신의 과실을 받았고요. 그럼 부탁하네. 자, 여신의 과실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호천사 토로여. 여신의 과실을 바치는 게야. 자, 여신의 과실 바쳤고요. 오, 와, 빛나고 있어요. 신이여, 여신의 과실을 바쳤습니다. 어째서 신은 답이 없으신지. 여신의 과실을 바쳤는데도 어째서 아무것도 일어나질 않는 건가? 자, 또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수호천사 토로, 그리고 장로 오무이, 제 목소리가 들리시나요?
이 목소린 당신이 신인 겁니까? 아니요. 저는 당신들 천사가 신이라 부르는 자는 아닙니다. 인간의 깨끗한 마음에서 태어난 별의 오라는 세계수의 여신의 과실을 여물게 하고 하늘의 방주를 신의 나라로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토로, 당신이 신의 나라로 여신의 과실을 전해준 덕분에 저는 수천 년의 긴 잠에서 깨어날 수 있던 것입니다. 천사들이여, 제가 있는 곳으로 돌아오세요. 어디죠? 세계수? 어? 여기는 천사계? 세계수를 둘러싼 저 빛은 대체... 헐. 돌아오셨군요, 천사들이여. 저는 당신들이 세계수라고 부르고 있는 자, 창조신 그란제니스의 딸, 여신 세레시아. 신 맞네요, 여신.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당신들 천사가 오랫동안 인간계를 지키고 별의 오라를 받쳐준 덕분에 저는 이렇게 눈을 뜰 수 있었습니다. 고마워요. 그리고 토로, 한 번 잃어버린 여신의 과실을 되찾아준 일, 마음 깊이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신 세레시아님이라고 부르면 괜찮을까요? 여신님은 어째서 세계수로? 인간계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무슨 이유가 있나 보죠? 아버지인 신 그란제니스는 일찍이 인간은 실패작이라면서 인간들을 멸하려고 했습니다. 와, 좀 더 들어봐야겠네요. 인간들은 이 세계엔 어울리지 않아. 인간은 실패다. 나는 인간을 멸하기로 했다. 아, 이게 예전에 나온 컷신. 기다려주세요. 어째서 막는 것이냐? 인간은 감싸줄 가치 따위 없지 않느냐?
저는 인간들을 믿습니다. 인간을 멸하여서는 안 됩니다. 부디. 에이, 방해하지 마라. 어쩔 셈이냐, 세레시아. 이럴 수가. 와. 아버님이 무슨 일이 있어도 인간을 멸하겠다면 전 세계수가 되겠어요. 세계수가 된 이 몸을 원래의 모습으로 되돌리는 건 인간의 깨끗한 마음뿐. 인간은 아직 깨끗한 마음을 잃지 않았을 터. 저는 직접 그것을 이런, 이런 어리석은 짓을. 세레시아, 넌 알지 못하는 거냐? 만일 인간의 마음이 사악하다면 세계수가 된 너는 영원히 어처구니 없는 짓을 하고 말았구나, 넌. 좋다, 세레시아여. 너의 그 어리석음을 용서하고 인간을 멸하는 건 잠시 보류하마. 그리고 세계수가 된 너의 손발이 될 자를 만들어 그자들에게 인간을 지켜보고 깨끗한 마음의 증거를 모으는 역할을 주겠다. 내 딸 세레시아여, 네가 여신으로서 눈뜰 날이 올런지. 깨끗한 마음의 증거란 당신들이 별의 오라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 거였나요? 아버지인 그란제니스에게 인간은 사악하지 않다고 믿게 하기 위해 저는 스스로 세계수가 됐습니다. 인간의 깨끗한 마음에서 태어난 별의 오라를 세계수에 바치면 언젠가 여신의 과실이 여물죠. 여신의 과실이 신의 나라에 보내지는 날, 저는 여신으로서 눈을 뜨는 것입니다. 아버지 그란제니스는 세계수에 봉사할 자로서 당신들 천사와 천사계를 만들었습니다. 인간들을 지켜보고 별의 오라를 모아 세계수에 바치는 일, 그리고 여문 여신의 과실의 힘으로 저를 소생시키기 위해 당신들 천사는 태어난 것입니다. 우리들 천사에게 그런 역할이 있을 줄은. 그렇다면 그란제니스님은 어디에 계신 겁니까?
설마 그 신의 궁전을 파괴한 사악한 빛에 의해 신은 이미... 아버지 그란제니스가 쓰러졌다면 저도 이 세계도 이미 사라져 없어졌을 터. 전 알 수 있습니다. 신의 나라에는 없지만 아버지는 분명히 계십니다. 천사들이여, 당신들에게 전하고픈 것이 있습니다. 신의 나라를 덮친 사악한 빛, 그 근원인 사악한 자는 이 세계를 멸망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세월에 잊혀진 가난의 땅, 부활한 가난 제국성에 사악한 기운을 느낍니다. 수호천사 토로여, 마제국 가난으로 향해 부디 사악한 힘으로부터 인간들을 지켜주세요. 당신에게 길을 열어드리죠. 제 힘을 간직한 파란 나무가 당신을 가난 제국성으로 인도할 거예요. 다마신전 근처에서 봤던 그 파란 나무인가 봐요. 사악한 힘이 사라질 때 세계는 구원받, 부디 토로 인간계를. 자, 바쳤던 여신의 과실의 힘이 다 된 것 같아요. 가엾은 세레시아님, 몸을 바쳐 인간계를 지키다니 얼마나 상냥한 마음인가. 몇천 년 동안이나 세계수를 위해 봉사해 와서 다행이야. 허나 마제국 가난 때문에 이 세계는 멸망당하려 하고 있어. 의지할 수 있는 게 너뿐이구나. 가난 제국성으로 가서 재앙의 원흉을 쓰러뜨리는 게야. 인간계랑 천사계를 구할 수 있는 건 너밖에 없는 것 같군. 세계수의 운명이 걸려있다고. 힘내줘. 그럼 난 하늘의 방주에 돌아가 있을게. 준비가 되면 출발이야. 자, 샌디에게도 말 걸어봐야겠죠? 정말 엄청난 일이 됐어. 엄청 다리가 떨리더라고. 어쨌든 상당히 기대받고 있는 것 같은데? 힘내야 돼. 당연하죠. <laughs> 주인공이니까. 와, 어쨌든 세계수의 비밀을 알게 됐네요.
이제부터 앞엔 세계의 운명을 건 굉장한 싸움이 기다리고 있어. 무리하라고 하진 않지만 마제국 가난으로 출발하기 전에 모험에서의 기록하고 오는 게 어때? 자, 또 말 걸면 뭐 같은 말인데요. 그건 그렇고 가고 싶은 곳을 고르라고 합니다. 당연히 이제 가난 제국성으로. 도착. 오니까 서쪽에는 우리가 갇혔었던 감옥 지역이 있네요. 53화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다음 화에 드디어 제국성이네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응원 댓글이 저의 힘입니다.